묵상 기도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육십삼 장 찬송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받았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받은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입니다. 마수고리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네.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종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종의 깊은 은총을 우리 구원 있으리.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헤쳐나가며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그 밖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는 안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그 귀한 아버지 하나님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주인이 되시오니 왕이 되시오니 하나님 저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고 움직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험악한 인생의 삶을 담대하게 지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역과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님의 참된 평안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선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게 해주시고 근데 온전치 못하고 아프고 힘든 몸 다 낫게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과 아버지 주님 온전히 교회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시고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긍휼히 베푸셔서 선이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장래 가운데 강하게 굳게 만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신앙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굳건하게 믿음 가운데 아버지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몸이 아파 고통받는 가운데 계신 분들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성령께서 아버지 충만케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고 올바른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적인 타락한 길로 십사의 길을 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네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다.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 버가모 어, 교회에 주시는 그러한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앞부분에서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어, 주시는 말씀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 오늘은 세 번째로 어, 버가모 교회에 어, 이렇게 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러한 어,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이 버가모 어, 교회는 버가모라고 하는 그런 도시에 어, 세워진 그러한 교회가, 교회가 되고, 이 버가모라고 하는 그 교회는 아, 버가모라고 하는 교회가 위치하고 있는 버가모라고 하는 도시는 아, 문화적인 그러한 아, 도시가 되어지고, 그리고 또 아, 여러 가지 우상 숭배와 한계 숭배 사상이 아주 강하게 나타났던 그러한 아, 도시가 되어집니다. 그러한 도시에 복음이 전파돼서 교회가 아, 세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졌는데, 아, 그 버가, 그러한 버가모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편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아, 말씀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 이, 아, 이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아, 나타내주고 있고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아, 밝혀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의 날선 이 검을 가지신 그러한 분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은 바로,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권위와, 아, 모든 그런 권세를 가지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그러한 분이 되신다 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버가모 교회에 어떤 그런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버가모, 어, 교회와 지금 성도들이 살, 어, 살고 있는 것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알고 있는데, 어, 어떻게 알고 계시냐고 하면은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그러니까 사탄의 권좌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강하게 역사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곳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이 사탄이 어떻게 강하게 역사하고 있는가 앞부분에서 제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한계 숭배 사상과 또 여러 가지, 어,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러한 사상들이 강하게 나타나는 그러한 도시가 버가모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을 통해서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도록 아주 강하게 핍박하고 환난을 주고 또 어려움을 주는 그러한, 아, 그러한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버가모 교회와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지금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그러한 사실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다 알고 계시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하고 계시느냐라고 한다면 어, 그 어, 사탄, 사탄으로 인해 가지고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로를 해주시고 그리고 힘을 주시고 그, 아, 그, 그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부분을 담대하게 이겨나가도록 어, 그렇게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버가모와 버가모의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위로가 되고 굉장히 큰 힘이 되고 굉장히 큰 그러한 어, 강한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그 부분이 되어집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알고 계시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의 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지금 함께 있는 거고 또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그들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그들을 붙잡으시고 지켜주신다고 하는 그 의미가 그 말 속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아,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자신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얼마나 말할 수 없는 핍박을 겪고 있는 것을 다 알고 계신다 하는 그 사실, 그 사실로 인해 가지고 아, 아, 비록 어, 지금 어, 육체적으로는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어, 바라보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러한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생겨날 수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해당이 되어집니다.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할 때, 어, 처할 때, 어, 사람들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알아주지 못한다고 한다면 참 그거보다 더 큰 낙심되고 그거보다 더 큰 그러한, 어, 그러한 실망스럽고 절망스러운 그러한 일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정말, 어, 사람들은 몰라줄지라도 누구만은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 있는지를 알고 계시다고, 어, 말씀해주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만큼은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상태를 다 알고 계시고 그래서 그, 어, 힘들고 어려운 상태 가운데 있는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들 가운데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어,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할지라도 우리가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으면서 그 가운데서 믿음 생활을 우리가 애써 할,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은혜를 베풀으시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고, 그 사실을 우리가, 어, 우리가, 어, 기억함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어떤 시-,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지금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이 얼마나 지금 고통과 어려, 어려운 가운데 또 얼마나 사탄으로 인해서 큰 핍박을 받고 있는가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안디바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 충성된 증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정말 자신의 그러한 모든 생명까지도 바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갔던 그러한 분이 바로 안디바라고 하는 그런 분인데, 이 안디바라고 하는 이 분이 바로 사탄, 사탄이 사는 그곳에서 사탄의 세력들에 의해서 붙잡혀가지고 죽임을 당했다는 거죠. 그걸 우리가 순교라고 하는데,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어려운 가운데, 그러니까 아, 정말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아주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지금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이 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러한 가운데서라도 버가모 교회들은 어떤 자세를 지금 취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버가모 교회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잡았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잡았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강하게 힘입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어지고, 그러하, 그러한 것들로 인해 가지고 그 자신의 목숨이 어, 정말 어떻게 될런지 모르는 그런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결코 저버리지 아니하고 어, 굳건하게 지키는 그러한, 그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살아갔다 하는 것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말씀해주고 있고, 그러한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의 그 아름다운 믿음을 다 알고 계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버가모 교회, 교회와 성도들이 자신의 생명을, 생명이 잃어버릴지 모르는 그러한, 그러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하게 붙잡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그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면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어떠한 그러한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건하게 붙잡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러한, 그러한 어, 살, 삶을 우리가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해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우리가 담대히 이겨나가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결코 저버리지 아니하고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잘 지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름다운 그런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정말 그러한 우리들의 믿음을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됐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버가모 교회와 성도들은 자신의 생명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건하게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잘 지켜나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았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그러한 버가모 교회 아버지와 성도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들도 어떠한 어려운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함께해 주시는 그 능력의 손길로 담대하게 이겨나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아버지 끝까지 잘 지킬 수 있는, 간직할 수 있는, 그리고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뜻깊고 보람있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